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엄청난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우리가 스팅어를 촬영을 하면서 아, 이거 이제 스팅어 이제 못 만난다, 마지막이다, 아쉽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기아에서 스팅어라는 차는요, 그냥 단순히 스포츠 세단이 아닌 기아의 브랜드를 한 단계 올려준 의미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근데 갑자기 스팅어가 단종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아니, 차가 좀 안 팔린다고 이런 의미가 있는 모델을 단종시키면 되겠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얘기 유튜버가 우리 또 기아의 높으신 분들의 마음을 이해를 못했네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스팅어의 후속 모델인 GT1이라고 하는 엄청난 녀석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고 들으셔야 돼요. 이거 어디 가서도 듣지 못하는 꿀팁 정보들 여러분들께 최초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찌 보면 기아에서 스팅어는 굉장히 큰 그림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스팅어 같은 스포츠 세단은 판매량이 이렇게 많은 차가 아니거든요. 제가 리뷰했을 때도 얘기했잖아요. 이게 판매량만 보면 안 된다. 브랜드 이미지 상승을 위한, 정말 우리 브랜드에서도 이런 차를 만들 수 있다, 이런 기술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어찌 보면 얼굴마담 같은 역할을 스팅어가 했었죠. 딱 스팅어 나오기 전에는 기아의 이미지가 어땠어요? 그냥 대중적인 차 만들고 아빠들의 그냥 패밀리카 만드는 그런 이미지였는데, 스팅어 출시한 이후로 기아에서 와, 이런 멋진 차가 나온다, 이런 이미지가 새로 생겼죠. 근데요, 이게 단순히 그냥 이런 스팅어 모델만 내놓은 게 아니라 기아에서는 꽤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K9, 스팅어, 모하비 이 세 차종을 자세히 보면요, 기아에서도 무언가를 그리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바로 옆에 옆 동네로 넘어가 보면 현대는 뭐가 있어요? 제네시스, 에쿠스 이렇게 고급 라인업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를 런칭했었죠. 기아도 마찬가지로 스팅어와 K9 그리고 모하비를 묶어서 프리미엄 브랜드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 프리미엄 브랜드의 이름은 에센투스라고 하는 이름이 유력했는데요. 이거는 좀 달라질 수도 있었지만 거진 그냥 얼추 이 에센투스로 굳혀지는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왜 안 됐을까요? 저기 그 높으신 분께서, 아니 큰형님 현대도 제네시스가 안 나왔는데 동생이 먼저 나오면 되겠냐, 안 돼! 이렇게 해서 무산이 됐다는 썰이 가장 많다라고 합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 스팅어로 다시 들어와서 시장의 반응은 좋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기아가 이제 차를 막 엄청 잘 만드는 거는 아니었잖아요. 폼은 올라오고 있었지만 절정에 달하는 시기가 아니었고, 그리고 국산차의 편견을 깨부수는 것도 쉽지는 않았지만 스팅어가 해냈습니다. 예전까지만 해도 이런 퍼포먼스 성능 당연히 독일 3사한테 안 된다, 그냥 약 가성비로 가야 된다, 이런 이미지였다가 스팅어가 출시가 되면서 그런 이미지를 완전히 갈아엎고, 우리나라에서도 기아 현대에서도 후륜구동 베이스의 스포츠 세단을 만들 수 있다, 독일 3사 부럽지 않다라는 인식을 그리고 자부심을 갖게 한 모델이 바로 스팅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어땠죠? 이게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가격 역시도 수입차급으로 올라가는 바람에 야, 이 가격 주고 살 바에는 수입차 사지 왜 스팅어를 사겠냐, 이런 반응이 있었어요. 물론 정확히 계산하고 따지면 스팅어가 저렴하긴 했지만 요 정도 금액 차이는 실제로 이 차를 구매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야, 좀만 더 주고 독일 3사 벤츠, BMW 이걸로 선택하지 누가 이거 스팅어 사냐, 이런 인식이 조금 강했기 때문에 약간 판매량을 저조했던 거죠. 그리고 커뮤니티 어땠어요? 막 난리 났잖아요. 이거 누가 봐도 사야 된다, 사줘야 된다 환호성을 했지만 판매량은 저조했습니다. 요거는 이유가 있어요. 원래 스팅어 같은 차들은 판매량이 그렇게 많은 차가 아닙니다. 뒤에 타면 어떤 느낌이에요? 가족들과 함께 탈 수도 없고 약간 살 사람들이 정해져 있는 차입니다. 젊은 나이대 소비자들, 특히 이제 남성분들이 그냥 개인적으로 내가 이런 좀 브랜드 이미지를 얻고 나 성공한 이미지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타는 차가 딱 이 스팅어의 세그먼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아라는 이미지가 그 당시에는 어땠어요? 야, 이거 누가 그냥 가성비적으로 타는 그런 브랜드를 이 금액 주고 이걸 사야 되나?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브랜드를 무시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BM 벤츠로 넘어갔었지만 지금은 얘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냥 스팅어 볼 때마다 아쉽죠. 하지만 지금 본격적으로 오늘 이야기할 이 GT1이 바로 이 모든 단점들을 극복하고 개선된 모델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아에서는 이제 스팅어의 후속 모델을 부활을 시키려고 하는 거죠. 야, 이제 멋진 거 만들어 보겠다 이런 생각인데요. 스팅어도 단종을 시킨 이유가 바로 전기차로 만들어내기 위한 밑그림이었습니다. 우리가 국내 최초로 스팅어 베이스로 한 뭔가 스팅어지만 뒤에 좀 더 길었어, 이거 뭐야? 이런 차 사진 최초로 찍어서 올렸었잖아요. 그게 바로 스팅어의 후속 모델을 만들기 위한 베타 테스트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수소가 연결이 돼가지고 뭐 수소전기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수소전기는 아니고 이 GT1 프로젝트는 전기차로 나올 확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원래 전기차 하면은 뭐 있어요? 이 GMP 플랫폼을 사용하잖아요. 뭐 아이오닉 5, 아이오닉 6, 아이오닉 7, EV6, EV9까지 이 GMP 플랫폼을 사용하는데 그거보다 신형 플랫폼인 EM 신형 플랫폼을 이용해가지고 배터리 용량이요, 무려 113kWh 배터리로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엄청 커진 거예요. 지금 EV9이 99.8kWh 대용량 배터리인데 그보다도 10%에서 20% 더 큰 배터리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어쨌든 신형 EM 플랫폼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오닉 5 대비 주행거리가 무려 50% 이상 늘어나서 700에서 800km대 주행거리를 만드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제가 얘기했죠. 전기차는 나중에 사면 살수록 그 기술력의 격차가 더 올라간다고. 극단적인 예로 지금 나온 전기차 EV9과 2년 전에 출시한 i3 초기형 모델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i3 저거 주행거리 100km 겨우 넘어요. 한 200km 넘지도 않습니다. 지금 어때요? 개똥망이죠 이거! EV9. 이 가격이요. EV9 뭐 비싸다 보다 하지만 i3 처음 나올 때 4,700, 보조금 받고 해가 4,700에 내가 출고했는데 그 새 차 가격 6,300인가 그래요. 겁나 비싼 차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 EV9도 몇 년 뒤에 보면 이런 엄청난 것들이 출시되면 이제 또 그냥 쭈구리 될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살려는 분들은 신중하게, 지금 당장 정말 필요하지 않는다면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현명한 소비가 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이 주행거리가 늘어나고요. 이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온다고 하는데요. 기본형과 고급형 두 가지 플랫폼으로 만들 계획이라고 합니다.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GT1 스팅어의 후속작 모델이고, 고급형에는 제네시스 G70과 그 다음에 GV90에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퍼포먼스죠. 전기차 나온 거 좋아. 스팅어 좋단 말이에요. 지금 현행 스팅어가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 2.5죠. 2.5가 몇 마력이에요? 304마력 정도 되잖아요. 전기차면은 600마력 막 이런 걸 기대하잖아요. GT1 놀라지 마세요. 일단 GT1은요, 모터 출력이 고성능 모델이 약 450kW. 그러니까 요게 이제 마력으로 환산하면 610마력으로 포르쉐 타이칸 GTS보다도 조금 더 출력이 높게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뭐 조금 더 고성능 모델이면 이보다도 퍼포먼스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마력이 600마력대 전기차, 와, 이거면은 얘기가 달라지죠. 거의 지금 EV6 GT도 뭐 괴물이다 뭐다 하는데 지금 스팅어의 후속 모델 GT1으로 스포츠 세단의 디자인, 600마력 이상의 퍼포먼스, 700km 이상 가는 주행거리, 아, 이거 괴물이 하나 나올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생겨나게 만듭니다. 일단은 이 이후에 나오는 이 GT1, 이전에 EV6도 좋긴 했지만 조금 더 무게도 줄어들고 이런 움직임에 대한 성능도 달라질 거라는 느낌이 있는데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배터리가 더 성능이 좋아지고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이런 것들도 기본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 전기차 발전의 가장 핵심은 운동 성능과 이 주행감에 대한 이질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해가 가면 갈수록 그 이질감이 거의 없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전기차는 이 기술 개발 속도가 지금 엄청납니다. 25년 이후에는 뭐 내연기관 판매가 중단이 되고 30년부터 이제 본 게임이 시작되잖아요. 그때 나오는 전기차는 지금이랑 또 다른 수준이 다른 기술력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자, E-GMP 플랫폼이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신형 EM 플랫폼. 와, 이건 기술의 개발이 빠르다라는 게 느껴지는 거죠. 진짜 전기차가 사실 이 해외에서도 그렇지만 현대 기아가 나름 선두주자의 위치에 있습니다. 테슬라가 뭐 거의 소프트웨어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원탑의 전기차 회사는 맞고요. 그 다음 2, 3등을 현대기아가 자리하고 있는 거죠. 뭐 중국차 뭐 좋다, 뭐 중국차 무서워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물론 중국 시장 안에서는 그렇게 지네들 뭐 잔치니까 뭐 무서워할 수 있지만 해외로 나가거나, 근데 유럽에서 좀 보이긴 하지만 뭐 우리나라 현대기아도 못지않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자, 어쨌든 이제 스팅어의 후속 모델 GT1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최초로 또 알려드렸었는데요. GT1 요 프로젝트 카가 조만간에 테스트카가 만들어져가지고 밖으로 이제 테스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때 제가 또 잡아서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
어, 꽃이다.
명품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과 마감, 풍성한 패키지로 선물하기도 좋은데 깔끔하게 도장된 블랙, 그레이, 화이트 세 가지 색상에 포근한 나무 향기를 가진 레인포레스트, 상큼한 귤향이 그립다면 카나리 리플, 은은하고 고혹한 꽃향기를 원한다면 페이틀 페틀 세 가지 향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꽃을 돌려 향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최단기간 리뷰 3,000건을 달성한 바흐가르트 방향제. 더 저렴하게 살 수는 없나요? 반값 수준의 가격 할인에 본품 2개 구매 시 배송비 무료, 리필킷 2개 추가 증정까지 최고의 방향제를 최저가로 만나보세요. 누가 꽃이게?